매미가 있어요. 한번 잡아볼까요? 수컷일까요? 암컷일까요?
수컷이요.
딱 잡았을 때 이렇게 소리가 나면은 수컷이에요.
암컷은 소리를 못 내요?
네, 암컷은 소리가 안 나요. 왜냐면 곤충들은요, 매미도 그렇고 귀뚜라미도 그렇고 다 이런 친구들은 수컷이 암컷을 유혹하기 위해서 수컷 때만 소리를 낼 수 있어요. 소리는요, 이게 이제 울음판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움직이면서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. 이렇게 벌려주면 소리가 크고 닫아주면 소리가 작고.
오,
오케스트라예요. 그 다음에 매미는 입이 어떻게 생겼냐면 주사바늘처럼 생겼어요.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이게 지금 입이에요. 나무에다가 이 입을 꽂아서 나무의 수액을 빨아먹어요. 이제 손톱 위에 있는 게 입이에요.
우와.
저게 뚫리나 보다.
나무가 뚫려요?
네, 그래서 수액을 빨아먹어요. 잘 관찰했으니까 안녕. 미안해.
안녕.